창세기강해 51강 벽돌로 돌을 대신한 교회. 지난 시간에 영혼의 사냥꾼인 니므롯의 나라가 시날 땅의 바벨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1장에서 바벨탑이 어떻게 쌓아져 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구음이 하나이요 언어가 하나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바벨탑을 쌓는 이야기인데 내용 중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벨탑을 쌓을 때 돌로 쌓아야 하는데 벽돌로 돌을 대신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하여 의문이 생겨 성경을 찾다가 신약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산 돌이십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우리도 산 돌같이 되라는 것입니다. 즉, 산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심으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 마음에 들어올 때에 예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흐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산 돌이면 우리도 산 돌인 것입니다. 물론 누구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확실하게 모든 죄가 눈처럼 희게 씻어져서 주님이 그 마음에 거하시기에 조금도 불편함이 없는 사람들 속에 주님이 들어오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산 돌이라면 그 역시 산 돌이라는 것입니다. 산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돌, 머릿돌로 세워지고 우리도 그 위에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신령한 집이라는 말은 외형적으로 신령해 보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들어와서 영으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집을 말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구약 성경에는 두 개의 큰 성이 나오는데 하나는 예루살렘 성이고 하나는 바벨론 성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베드로전서 2장에서와 같이 산돌이신 예수님과 산돌들로 세워지는 반면에 바벨탑은 산돌로 세워져야 하는데 벽돌로 돌을 대신했다는 것입니다. 산돌이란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들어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얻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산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신 그도 산돌인 것입니다. 그런데 벽돌로 돌을 대신한다는 것은 산돌과 전혀 다른 의미인 것입니다. 벽돌은 무엇입니까? 벽돌은 흙을 이기고 틀로 찍어 모양을 만들고 구워낸 것입니다. 모양은 돌보다 반듯하고 규격이 있지만 벽돌은 어디까지나 흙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했는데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리키고 질그릇은 우리 육신을 가리킵니다. 전도서에서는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도 흙은 우리 육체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흙을 빚어서 몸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흙에서 나오는 것은 육신의 소욕, 인간적인 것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이유는 그 제물이 땅의 소산, 흙의 소산, 인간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도 때때로 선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 의롭고 거룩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육에서 나온 인간의 것은 받지 않으십니다. 바벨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집과 달리 인간적인 것을 다듬어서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에게는 좋게 보일지 모르지만 어디까지나 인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산돌이신 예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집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집입니다. 그 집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주장합니다. 반대로 인간이 세운 바벨탑에는 인간의 생각이 난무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교회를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등의 종파로 나누고 있지 않습니다. 바벨탑과 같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산 돌로 세워진 교회로 구분합니다. 바벨탑 같은 교회는 지위와 학력과 부와 명예 등 인간적인 것을 갖춘 사람들을 구성원으로 쌓아나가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는 화려해 보이고 거대하게 보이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흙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아름답게 꾸며도 벽돌은 흙입니다. 산돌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면으로 뛰어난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듬어 그 구성원으로 세워나가는 교회는 흙으로 만든 바벨탑일 뿐입니다. 반대로 비록 다듬어지지 않았고 못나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세워진 교회는 산돌로 세워진 신령한 교회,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구약시대의 바벨탑과 예루살렘 성이 있었듯이 어느 시대든지 예수님의 영을 받아 주님을 섬기는 교회와 인간적으로 아름답게 꾸며서 주님을 섬기는 교회가 있습니다. 두 교회는 결코 서로 맞을 수 없습니다. 창세기 11장에는 바벨탑이 세워지는 이야기가 있고 요한계시록 18장에서는 바벨론의 마지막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교회 바벨탑이 어떻게 세워지며 그 종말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느 교회가 외형적으로 아름답고 많은 사람이 모이며 거룩하게 보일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죄를 사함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 앞에서 산돌이 되지 않았다면 그 교회는 바벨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우러나오는 영적인 것이 아닌 인간적인 면으로 거룩하고 장엄하고 아름답게 꾸민 것들은 다 바벨탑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는 마지막 날 주님이 오실 때 무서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바벨론의 근본이 창세기 11장에 등장하는 바벨탑입니다. 바벨탑은 하나님이 아닌 인간의 방법과 노력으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인간의 뜻을 정해놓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방법과 수단을 쓰면서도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진실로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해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도둑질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나가는 교회는 어떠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죄 씻음을 받아 거룩해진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에 나갑니까? 아니면 훌륭해 보이지만 참된 변화를 받지 못해 인간적인 것으로 다듬어진 교회에 나가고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이러한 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나가는 교회는 목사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해서 죄사함을 받았는지 살피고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도록 인도해주는 교회입니까? 여러분은 거듭나서 모든 죄를 눈처럼 희게 씻음받고 의롭게 되었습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설지라도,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도 부끄럼 없이 당당히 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을 살펴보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죄를 눈처럼 희게 씻음받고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힘으로 거룩해질 수 없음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얼마든지 거룩하게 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하나님께서 갖추어 놓으셨습니다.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잘 믿는 줄 아는 사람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뜻과 거룩해지는 길이 보이지 않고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죄인임을 통감하고 의를 사모하며 죄사함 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눈을 열어 어떻게 거룩함을 얻으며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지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형식적인 종교인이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참 마음으로 나와 죄사함을 받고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